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2024년 11월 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거룩한 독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사람이 루터의 귀한 책을 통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집중해서 읽게 하시고 오늘도 마틴 루터의 생애를 읽으며 도전받고 감화감동받는 거룩한 복된 시간 되게 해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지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11장 이제 나의 밧모섬이란 챕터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루터의 보름스 신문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수난의 재현으로 여겼다. 뒤러는 5월 17일자 일기에서 이렇게 적고 있다. 오 주여, 심판하러 오시기 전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들의 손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게 하셨듯이 당신의 제자 마르틴 루터도 당신께 만족스럽게 하셨나이다. 세속화된 20세기 사람들은 언제나 예수 수난극 속에서 살던 16세기 사람들보다 이런 비교를 보고도 충격을 받기 마련이다. 어떤 작은 책자의 무명의 저자는 서슴없이 보름스의 절차를 복음서의 말로 각색할 정도였다. 알브레히트는 가야바로, 랑은 안나스로, 프리드리히는 베드로로, 칼은 빌라도로 대치되었다. 루터의 책들이 보름스에서 불살라졌다는 유일한 설명도 바로 이 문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다. 좀 읽어보자. 이때 총독 빌라도 대신에 칼, 총독이 그들에게 루터의 책을 넘겨주어 불태우게 했다. 신부들이 그것들을 떠맡았으며 제후들과 백성들이 떠나자 의회는 대제사장의 관저 앞에서 화장용 장작더미를 크게 쌓아놓고 그 맨 위에 루터의 초상화를 두었다. 이 그림에는 마르틴 루터 복음박사라는 제목이 쓰여 있었다. 루터의 책을 태우는 곳이 주교의 뜰에서 그리 멀지 않았으므로 많은 로마 가톨릭 친구들이 와서 그 제목을 읽었다. 그런데 그 제목은 프랑스어, 독일, 라틴어로 쓰여 있었다. 이때 대제사장들과 로마 가톨릭 친구들이 총독에게 와서 복음의 진리의 박사라는 말을 쓰지 말고 자칭 복음 진리의 박사라고 쓰라고 말했다. 그러나 총독은 한번 썼으면 그만이요 하고 대답했다. 그와 함께 두 박사가 불살라졌는데 후텐과 칼슈타트였다. 한 사람은 오른편에 또 한 사람은 왼편에 있었다. 그러나 루터의 그림은 아무래도 다 없어지지 않자 군인들이 그것을 접어 송진통 속에 집어넣으니 그제서야 재가 되었다. 한 후작이 이 모든 일을 지켜보더니 놀라면서 정말 그는 그리스도인이구나 하고 말했다. 거기 있던 무리들이 이 모든 일을 보고 나서 가슴을 치며 되돌아갔다. 다음 날 간부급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로마 가톨릭 친구들과 함께 총독에게 몰려가서 말했다. 이 사기꾼이 나중에 더 큰 책을 쓰겠다는 말이 생각납니다. 그러니 온 땅에 명령을 내리셔서 그의 책을 판금시키소서. 안 그랬다가 나중에 속임수가 먼저 것보다 더 큰 혼란을 야기시킬지 모를 일이옵나이다. 그러나 총독이 말했다. 당신네들의 수비대가 있잖소. 가서 당신들 식으로 거짓된 파문을 통해 교서를 발표하시구려. 그러나 그들이 돌아가서 로마의 주교와 황제 이름으로 끔찍한 명령을 발표했지만 오늘날까지 지켜지지 않았다. 여기서는 칼이 빌라도 입장에서 마지못해 교회 사람들에게 굴복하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지만 물론 사실에 맞지 않는 얘기다. 그의 개인적인 관할 구역 안에서는 이미 시작된 반종교개혁이 진지하게 추진되고 있었다. 알레한더는 네덜란드로 되돌아갔으며 책 태우는 일이 신나게 진행되었다. 한 수사가 모닥불을 감시하고 있는데 어떤 구경꾼이 그에게 다가서서 얘기했다. 루터의 책의 죄를 당신 눈에 집어넣으시면 더 잘 보일 텐데요. 이런 정도의 얘기를 내뱉을 수 있는 사람은 아주 용감한 축에 든다. 루뱅에 있던 에라스무스는 얼마 안 되어 화형대와 유랑 둘 가운데 하나를 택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기 시작했다. 자신은 순교자가 못 되는 것을 씁쓸하게 고백하면서 그는 바젤로 주거지를 옮겼다. 네덜란드에 있던 뒤러는 루터의 수난이 끝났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의 일기에서 그는 이렇게 회고하고 있다. 그가 지금 살아있는지 살해되었는지 나로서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는 그리스도교의 진리를 위해 고난을 받았다. 수백 년 동안 그 어느 누구도 더 뚜렷하게 글을 쓴 이 사람을 우리들이 잃는다면 하나님께서 그의 정신을 다른 사람에게 허락해 주시길 바란다. 그의 책들은 황제의 명령대로 불사를 것이 아니라 아주 소중히 받들어져야 옳다.
불살라야 할 것은 그의 원수들의 책이다. 오 하나님, 루터가 죽는다면 이제부터 우리에게 복음을 설명해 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앞으로 10년에서 20년 사이에 그가 쓸지도 모를 책들을 생각하면 아쉬울 뿐입니다. 이어서 요셉이가 읽겠습니다.
바르트부르크에서 루터는 죽지 않았다. 그의 친구들은 사막에서, 밧모섬에서 오는 편지들을 받기 시작했다. 프리드리히 현인이 그를 숨겨두기로 결정하고 궁중 관리들에게 그 절차를 아무에게도, 자신에게까지도 알리지 말고 일을 진행하라는 지시를 내렸다. 자신에게까지 알리지 말라는 데에는 글자 그대로 결백한 것처럼 행세하려는 의도가 있었다. 루터와 한 동료는 이 계획을 알고 있었다. 루터는 이것을 못마땅해했다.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하지 않겠다면서 비텐베르크 쪽으로 말고삐를 돌렸다. 몇 명 안 되는 동지들과 함께 마차를 타고 아이제나흐 마을 근방 숲속으로 들어서는데 무장한 기마병들이 이들을 덮쳤다. 갖은 욕설을 퍼붓고 또 난폭하게 구른 척하면서 그들은 루터를 땅으로 끌어내렸다. 이 책략을 혼자만 알고 있던 동료는 이 연극을 자기가 맡은 역할을 하면서 납치범들을 마구 욕했다. 그들은 루터를 말 위에 태워 하루종일 숲속의 꼬불꼬불한 길로 끌고 다녔다. 마침 저녁때가 되자 바르트부르크 성에서 육중한 모습이 저만치서 떠올랐다. 밤 11시가 되어서야 그들은 성문 앞에서 말고삐를 잡았다. 이 옛 요새는 독일 기사들의 번성과 존엄이 두말할 것 없이 인간의 최고 목표이던 과거의 상징이었다. 이곳은 군주들, 음유시인들, 기사들과 광대들이 모임을 갖던 곳이요 성 엘리자베트가 자신의 유물을 남겨놓은 곳도 바로 이곳이다. 그러나 루터에게는 역사적 명상에 잠겨있을 여유가 전혀 없었다. 그가 거의 폐허가 다 된 이 성곽의 방에 눕자 부엉이와 박쥐들이 어둠 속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에게는 마치 마귀가 천장에서 밤을 굴리고 계단으로 통을 굴리는 것처럼 보였다. 이 어둠의 왕자가 주는 고통보다 더 끈질긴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너 혼자만 현명한 거냐? 지나간 수백 년은 잘못인가? 만약 내가 잘못이고 따라서 수많은 다른 사람들까지 영원한 지옥으로 끌고 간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끝없는 질문이었다. 아침이 되어 그가 창을 활짝 열어제치고 아름다운 튀링겐의 산이 눈에 들어왔다. 멀리서 숯가마의 연기가 피어올라 구름을 만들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의심도 물러가고 믿음을 되찾았다.
그러나 그것도 한순간이었다. 호렙산에 있던 엘리야의 기분이 그를 덮쳤다. 바알의 제사장들이 살해된 것은 사실이지만 이세벨은 이 선지자를 죽이려고 했었다. 이때 엘리야는 이 말하면 됐습니다. 오 주님, 이제 제 목숨을 거둬주소서 하고 소리쳤다. 루터는 스스로 죄를 뒤집어쓰는 일을 계속해 나갔다. 만일 자신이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진리를 변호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확고했던가? 보름스에서 내 친구들의 간청에 못 이겨 굴복하는 바람에 엘리야의 역할을 못한 것을 생각하면 내 양심이 괴롭다. 내가 다시 그들 앞에 선다면 그들은 내게서 다른 얘기를 들으련만. 그리고 결과를 곰곰이 생각했을 때 도무지 안심이 되지 않았다. 로마의 적 그리스도의 왕국처럼 가증스러운 꼴불견이 또 어디 있겠는가 하고 그는 멜란히톤에게 썼다. 슈팔라틴은 내게 또 더없이 잔인한 칙령이 내려진 걸로 편지해 왔네. 그렇지만 밖에서 오는 모든 위험은 속마음의 갈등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셈이었다. 이곳 적막 속에서는 사탄과의 전투가 수천 번 벌어지고 있지. 하늘에 있는 영적인 악의 세력에 대항하는 것보다는 몸에 걸친 마귀, 곧 사람들에게 대항하는 것이 훨씬 쉬운 일일세. 종종 넘어지는 나를 그때마다 하나님의 오른손이 일으켜 세우곤 한다오. 적막과 나태로 그의 고통이 불어났다. 슈팔라틴에게 그는 이렇게 썼다. 이제야말로 우리의 힘을 다해 사탄을 무찔러 주십사고 기도할 때군. 그 사탄이 독일 공격을 음모하고 있는데 나도 기도에 게으른 몸이 되고 말았으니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승리를 안겨주시지나 않을지 걱정이네. 어쩌면 혼자 있기 때문이겠지만 난 내가 그렇게도 싫을 수가 없어. 그는 글자 그대로 혼자는 아니었다. 문지기도 있고 시중드는 소년도 둘 있었다. 물론 이들은 그 옛날 슈타우피츠처럼 자신의 짐을 나눠줘줄 상대는 못되었다. 그는 그들과 친하게 지내거나 속마음을 털어놓다가 자신을 노출시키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경고를 받고 있었다. 수도사 복장은 벗어서 치웠으며 기사 복장을 하고 턱수염을 길렀다. 문지기는 최선을 다해 루터의 기분을 바꿔보려고 노력하는 가운데 사냥길에 동반하기까지 했다. 그러나 그는 비위가 거슬렸다. 그는 곰이나 이리, 멧돼지 그리고 여우 같은 건 잡는 게 이해가 갔지만 토끼처럼 아무 해가 없는 짐승을 쫓는 건 뭐 때문인가 하고 회고했다.
토끼 한 마리가 덤비는 개들을 피하기 위해 루터의 다리를 타고 재빨리 올라와 망토 속으로 숨었다. 그러나 사냥개들은 옷에 물어 그 토끼를 죽이고 말았다. 그건 마치 교황과 마귀가 우리를 대하는 것과 다름없지 하고 이 철두철미한 신학자님은 토를 달았다. 그는 나태했다고 말했다. 어쨌든 그는 북새통에서 벗어나 있었다. 이곳에 오고 싶지 않았다고 그는 쓴 일이 있다. 나는 싸움터에 있고 싶었다. 그뿐이 아니다. 이곳에서 썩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글거리는 숯더미 위에서 타고 싶다라고 말하기까지 했다. 외롭고 공적인 활동이 없는 데다 신체적 질병까지 겹쳤다. 이 질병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 환경에 따라 크게 나타났다. 보름스에 있을 때만 해도 고통스러운 변비에 걸렸는데 이것은 어쩌면 가혹했던 나날들 다음에 오는 엄청난 정신적 소모 현상 때문이었는지도 모른다. 바르트부르크에서는 딱딱한 식사와 늘 앉아있는 생활 때문에 더 악화되었다. 에르푸르트에 가서 의학의 도움을 받으려고 은신처를 떠났다가는 생명이 위태롭다는 주의를 받았다. 5월부터 계속 불평을 늘어놨다가 슈팔라틴이 완화제를 구해들여 보내준 10월에 가서야 겨우 그쳤다. 또 다른 질병은 불면증이었다. 이것은 미루어온 하루 7번 드리는 성무 일과를 벌충하려고 애쓰던 1520년부터 시작되었다. 로마와 논쟁을 벌이는 동안 내내 그는 여전히 한 명의 수도사로서 새벽, 오전, 오후, 해질녘, 그리고 마지막 기도를 드려야 했다. 그러나 대학 교수, 마을 교회의 설교자, 11개 수도원의 감독이 되자 눈, 코 뜰 새 없이 바빠서 그걸 다 메울 수 없었다. 그는 자기 기도 시간을 한 주일, 두 주일, 아니 세 주일씩 미루었다가 한 일요일을 잡아서, 아니 어떨 때는 온통 3일을 따로 잡아서 자신의 기도의 제물을 다 바칠 때까지는 빵 한 조각, 물 한 모금 입에 대지 않았다. 1520년 그런 기도의 잔치를 한껏 벌이고 나자 머리가 빙글빙글 돌았다. 닷새 동안 잠을 잘 수 없어서 죽은 사람처럼 그냥 침대에 누워있는데 의사가 그에게 진정제를 주었다. 이렇게 혼난 다음에는 기도책이 싫어졌으며 4개월이나 기도에 빛이 밀렸다. 그 후에 그는 손을 들었다. 이것이 그가 수도원으로부터 젖을 떼는 단계 가운데 하나였다. 여기서 생긴 지병이 불면증이었다. 루터는 바르트부르크에서 우울증에 대한 치료책을 한 가지 발견했는데 그것은 바로 일이었다. 그는 지킹켄에게 한 권의 책을 바치면서 밧모섬에서 게으르게 지내지 않으려고 나는 계시록에 대한 책을 한 권 썼지 하고 말했다. 그러나 그는 한 권이 아니라 12권에 가까운 책을 썼다. 스트라스부르에 있는 한 친구에게 그는 이렇게 설명했다.
자네에게 내 책들을 보내는 것이 안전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슈팔라틴에게 그 일을 일임했네. 나는 지금까지 카타리누스에 대한 답변과 라토무스에 대한 답변, 그리고 독일어로는 고해에 대한 글, 시편 67편과 36편에 대한 강해, 마리아의 노래에 대한 주석을 썼어. 그리고 멜란히톤이 파리 대학에 보낸 답장도 번역했지. 지금 착수하고 있는 것은 서신들과 복음서들이 담겨있는 여러 교훈에 대한 설교집일세. 지금 마인츠의 추기경을 공격하면서 열 문둥이들에 대한 설명을 하는 참이야. 그보다도 그는 신약 전부를 자기 모국어로 번역했다. 이것은 그 해 그에게 할당된 몫이었다. 여기서 우리는 그의 우울증에는 일과 피로의 리듬 이상의 다른 여유가 있는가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게 된다.
네, 오늘은 우리 여기까지 읽도록 하고 내일 또 이어서 우리 비텐베르크에서의 종교개혁이라는 글을 읽습니다. 오늘 기도하고 오늘 거룩한 독서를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루터가 이렇게 이단 정죄를 받고 또 외로운 처지에 있는 것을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그 장면을 오버랩하면서 쓴 글이 너무나도 마음에 또 와닿습니다.
아멘.
참 예수님 외롭게 그 길을 갔듯이 루터 또한 그렇게 이단자로 낙인 찍히며 갔지만 결국 그 길이 생명의 길이요 많은 영혼들을 살렸던 길인 것처럼 루터의 귀한 그 길도 남번 후대에 결국은 그 길이 옳았던 것을 하나님이 다 증명해 줄 줄로 믿고 또 그 순간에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지만 하나님이 또 외롭지 않도록 위로하시고 친히 주께서 함께 하셨던 것을 믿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들도 늘 진리와 타협하지 진리를 주장함에 있어 타협하지 말고 또 진리를 수호하는 일에 외롭더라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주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주일 준비 잘 하시고 내일 주일 아침에 우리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